Bomb's location and defuse it.
그리고 씨발 카베라 사장실이겠지.
Must recover the defuser. The defuser has been recovered.
뻔하지 뻔해. 아닌데.
후진해서 뒤로 벌칙 돌아오.
잠깐만. 뭐 있나?
잠깐만. 얘네 막는 거 하나도 없다.
<laughs>
그냥 해. 어,
아, 노력을 한번 해봐.
<laughs> 기다려봐. 내가 해방시켜줄게. 해방, <laughs> 알았어. 해방은 안 돼? 알았어. 거기 있어. 예고 계단.
아, 펄스였어.
아, 씨발, 예거 있네.
마지막 정문 쪽에 있다. 펄스 화장실 쪽에 있어.
B 쪽에 아무도, B 쪽에 다 밖에 없는데?
<laughs> 돌아서 걸어서 나가봐. 걸어서 걸어.
병신.
그런.